자신 있는 거냐, 아니면 자신 없는 거냐? 빠른 선택을 가져라. 자신 있는 건지 아니면 자신 없는 건지 잘 생각해라. 롭제이가 나를 지켜보고 있어. 버그리스! 나 자신 있어! 허! 자신 있는 건가? 어디 두고 봐. 이제부터 진짜 장난 아니야. 힘이 없어도, 나는 힘이 없어도 나 봐서 이기고 말 거야. 그래, 미키야. 네가 네, 네 손적으로, 네 손적으로 자신 있었는데 아무 때도 자신 있으니까 한번 이어서 싸보겠다. 이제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. 미키야, 넌 반드시 꼭 이겨야 돼. 너 안 언제나 다시 언제나 미키를 이해. 너 미키 힘이 없어도 너 반드시 꼭 이기고 말 거야. 미키야. 롭죠? 미키야, 잘해야 된다. 너 힘이 없어도 분명히 이길 수도 있어. 미키야, 열심히 이겨야 된다. 너 언제나 꼭 응원해줄게. 미키야, 힘내. 너 언제나 꼭 응원해줄게. 고마워, 롭지야. 자, 버그리스, 어디 다시 한번, 어디 다시 한번 싸보자. 그래, 좋다. 어디 한번 열심히 싸워보자고. 좋아, 이제 싸움 시작.